안녕하십니까, 송암여행입니다. 여기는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자리잡고 있는 르메르디앙 호텔입니다. 르메르디앙서울호텔 5성급 호텔인데 바깥에서 찍고 있습니다. 아주 건축 양식이 디자인이 독특합니다. 삼각형 모습 비슷하게 저 위로 찍고 있는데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갈수록 층층이 아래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바깥 모습을 찍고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 감상들 하십시오. 이 바깥 모습을 조금 보여드리고 조금 이따 이제 호텔 안으로 들어가서 로비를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 바깥 날씨가 추워서 많이는 못 찍고 조금만 찍고서 들어가겠습니다. 아주 웅장하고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문 앞이 출입구입니다. 출입구에서 지금 추운데 직원들이 열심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로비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문이 좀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로비입니다. 로비인데 이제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크리스마스 트리와 로비의 아늑한 모습이 좀 엿보이고 있습니다. 로비의 모습도 아주 아늑하고 좋습니다. 역시 5성급 호텔 못지않게 대단합니다. 르메르디앙 호텔은 옛날엔 6성급 호텔이었는데 지금은 5성급으로 내려왔는데 굉장히 크고 아름답고 좋은 호텔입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이제 몸이 녹네요. 바깥에서 들어왔다 지금 많이 와서 찍으니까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대단합니다. 웅장합니다. 위에 천정의 모습입니다. 램프가 조각 모양으로 쫙 나와서 특이한 양식을 갖고 있습니다. 아주 디자인이 특이해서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 성탄절이 와서 연말을 맞이해서 크리스마스 트리가 장식이 아주 멋있습니다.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입니다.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